입니다. 오늘은 일월 오일이에요. 날짜가 너무 잘 가죠. 제가 어, 잇꽃에서 키운 모산인데 여름에 조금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얘가 오 년 된 아이라서 그나마 지금 살아 있습니다. 어우, 다행이야. 어머, 너 진짜 사랑스럽다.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은 좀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얘도 맛이 갔었는데 모르겠어요. 살, 살아날랜지. 그리고 우리 아이, 어, 연화. 연화도 통실통실 예쁘고 있, 예뻐지고 있어요. 아유, 고맙다. 너라도 살아줘서. 이렇게 이쁜 아이끼리 이렇게 나란히. 그리고 우리 오렌지 멀로도 둘 다 어, 죽지 않고 이렇게 멀쩡합니다. 오렌지 멀로. 다행이죠. 너무 고마워. 얘는 맛이 갔어요, 지금. 블랙퀸도 이렇게 맛이 갔답니다. 이런 애들은 또 멀리 좀 떨어뜨려 놔야 돼. 안 그러면 또 옮겨서 같이 그러더라고. 좀 이렇게 잎장도 따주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어, 저기다가 애들을 하엽 정리해가지고 이쪽에다 내다 놨어요. 공기 좀 통하라고. 음, 음. 둥글레 비추리대도 여기다가 내다 놨어요. 마탱이가 갔는데 혹시나 해서 한번 내다 놨답니다. 여기 밭에서 아이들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나름대로. 얘도 다 죽었었거든. 온돌라타. 또 비 맞히고 밖에다 내다 놨더니 이파리가 새싹이 이렇게 살아나고 있답니다. 아유, 사랑스러워. 이렇게. 얘도 어제 내다 놨어요. 얘도 맛이 가가지고 여기 어제 아이들 다 커팅, 커팅 시켰거든. 얘네들 기다란 거 다 잘라버리고, 음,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밥 정리 좀 하고 이렇게. 여기는 또 저기 이렇게 여기다가 잔뜩 또 우리는 어, 장미허브가 아주 완전히 풍년이에요. 풍년. 이렇게 얘는 또 까만 까망이 열매가 이렇게 열리고 있네요. 햇빛이 나니까 또. 어제는 아, 여기 깻잎을 다 파인, 다 파헤쳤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다 파헤치고, 음, 저 음식 쓰레기 건조시킨 거 있잖아요. 가루. 그거를 여기다가 다 섞어서 이렇게 다독다독 해서 흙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놨어요. 깻잎 다 파내고, 어제 비가 와가지고 땅이 젖어 있어가지고 얼른, 어, 빼냈거든요. 어, 우리 여기, 어, 대파도 잘 자라고 있어요. 하나씩 제가 이파리 따다가 간장 양념할 때 쓰는 아이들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탁 해가지고 이렇게 밭대기를 다 이렇게 거름해서 다독거려 놨어요. 여기도 뽑아가지고 이렇게, 어, 흙 떨어지라고 이렇게 놔, 놨거든요. 얘는 그대로 놔두면, 어, 미나리하고 이게 그거잖아요. 돈나물. 그대로 놔두면 내년에 또 다시 똑같이 또 자란답니다. 햇살이 진짜 뜨겁네요, 오늘은. 어제는 춥더니 오늘은 너무 더워서 지금, 어, 옥상 여기, 어, 휴게실에 지금 에어컨 틀어놨거든요. 더워서. 아유, 아유, 앞에 개천물이 깨끗해졌네. 비가 와가지고 고요하고. 아유, 완전히 꾸중물이었거든요. 흙탕물. 오, 깨끗해졌어요. 지금 보세요. 깨끗해졌죠? 우리 오리들, 청둥오리들, 새들 와서 여기서, 음, 먹이잡이하고 물도 먹고 수영도 하고 그러는 데거든요. 이렇게 우리 집 앞인데, 어, 차들은 지금 열심히 출근들 하고 있네요. 쌩쌩 안전운전들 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산도 오늘은 엄청 깨끗해 보여요. 어. 여기 산이 여기 또 옆에 안성, 안산. 햇살이 너무 오늘은 무지하게 진합니다. 항아리, 항아리고 화분이고 다 여기다가 다 이렇게 해놨어요. 응.
아, 어제는 비가 오니까 옥상에서 일하기가 좋았는데 막 화분에 있는 음, 장미허브도 파다가 또 화분에다가 몇 개 해놓고 지금 또 화분에 많이 있어요. 장미허브가 향기가 좋고 그래서 아우, 아우 뜨거워라. 아우, 제가 지금 우산을 쓰고 다닙니다. <laughs> 너무 뜨거워서. 우리 국화나무도 이렇게, 우리 또 이 귤나무도 잘 자라고 있고 파릇파릇하니, 얘는 이제 꽃 피고 나면 또 위에를 가지치기 해주고 또 그거 쳐서 또, 어, 파묻어주면 뿌리가 내려서 또, 어, 그것도 할 수 있거든요. 아, 뜨거워. 여러분 오늘도 이 뜨거운데 좀 시원하게 계시고요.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 아셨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